안녕하세요, 판다뚜이입니다. 층간소음 영상에 대부분 공감해 주셨지만 저도 윗집과 같은 소음 유발자라 하신 분도 계시네요. 건설사의 횡포를 왜 윗집에 푸냐. 힘들면 단독주택 살지. 당신 아래층 사람들도 피해자라고요. 참고로 댓글 다신 분은 저희 아랫집 분들은 아닙니다. 층간소음은 매일인데도 오래 참다 도저히 못 참겠을 때 올라가서 정중하게 조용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. 윗집 분들 면전에서 화풀이 한 적도 없고 고작 해야 저희 집으로 내려와서 화를 삭히면서 궁시렁거린 게 단데 뒷담화도 못하나요? 건설사의 잘못도 있겠지만 어쨌든 대부분의 아파트들은 건축법 기준에 맞게 시공됐으니 정확히 따지자면 건축법이 부실한 거지요. 당시 기준 합법이었다면 건설사에 따져봤자죠. 또한 이 세상 모든 아파트 윗집이 다 심하게 시끄럽진 않을 테고 건축법이 어떻게 보완되더라도 사는 사람이 맘 놓고 쿵쿵대면 해결이 안 됩니다. 아랫집 사람 입장에서 소리 들어보면 윗집이 배려가 있는지 없는지 다 압니다. 하루 고작 몇 번의 소음으로 힘든 게 아닙니다. 배려심으로 조심하는 분이 내는 소음과 무개념인 분들이 내는 소음은 정말 천지차입니다. 윗집은 잘못 없으니 건설사하고만 논쟁할까요? 예를 들어 님의 가족이 길 건너다가 차에 치여 크게 다친 상황이고 운전자는 찾아오거나 전화 한 통 없었고 수사 결과 자동차 결함이 백 퍼센트 원인이라면 댓글 주신 님은 운전자 당신은 죄가 없지 하시면서 자동차 제조사만 찾으실 건가요? 그 논리대로라면 자동차 결함이 원인이고 운전자는 잘못도 없고 오히려 피해자니까요. 저 같으면 수사 결과에 어떻든 운전자와 관련된 신호위반, 과속, 음주, 졸음 등등 다방면으로 의심스러운 부분은 다 따져볼 것 같습니다. 피해자분께 시달리는 분이셨다고 생각하겠습니다. 댓글 주신 분 이야기는 이만하겠습니다. 저희들은 아무리 곱씹어봐도 윗집엔 관대했고 층간소음의 고통을 알기에 최대한 조심했습니다. 이십이 년도부터는 시공 후 실제 층간소음을 측정 후 기준을 통과 시에만 허가가 나고 각 건설사 및 자재회사에서도 소음 차단제들을 꾸준히 개발하여 내놓고 있다고 합니다. 단독주택, 경제력이 되면 당장 가고 싶죠. 그치만 현실은 고생해서 겨우 구한 소형 아파트 한 채입니다. 배려, 힘든 게 아닌 건데, 여럿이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건데 누구는 지키고 누구는 전혀 생각조차 안 하고 배려 있는 분들이 앞으로는 점점 늘었으면 좋겠습니다.